저는 수박을 가지고 동명촌으로 가고 있습니다. 동명촌에 가서 떡볶이도 떡볶이하고 오뎅하고 해가지고 한번 먹어보고요. 그리고 저 수박도 발코니에서 키우다 보니까 이게 빛 광량이라든지 바람이라든지 이런 게 좀 많이 안 통하다 보니까 좀 아직 열매 맺는 시기가 많이 늦어지는 것 같아서 저거를 마당에 좀 갖다 놓고 좀 관리를 해보도록 할 거고요. 자, 동명 가가지고 떡볶이 한번 만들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이야, 자, 이제 잘 자라라. 좀 여기서 좀 키워야 되겠어. 지금 요 아들 줄기가 이만큼 났는데도 아직 꽃이 필 생각을 안 하네요. 광량이 아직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. 마당에서 좀 키워가지고 열매 맺으면 다시 발코니로 가져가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고추도 많이 숨겨놨네 집에. 자, 무럭무럭 자라라. 아, 평상에는 이 햇빛이 너무 드네요. 아, 그늘에 세팅해 놨는데 여기서 떡볶이 한번 해 먹도록 할게요. 자, 어묵하고, 어묵은 꼬지용 어묵하고, 예, 그리고 떡볶이, 예, 밀떡볶이 이렇게 해가지고 사왔고요. 자, 그냥 기본 베이스로 고추장에 설탕 해가지고 물 얹어가지고 끓여가지고 한번 맛돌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네, 장바구니 귀엽쥬? 네, 더불어 맛돌이 한번 먹어볼까요? 자, 일단 물을 얹고 자, 끓기 시작했으니까 이제 한꺼번에 다 때려놔요. 물 많을 때 버리면 되죠.
자, 아까 전에 여기 설탕하고 고추장을 일단 같이 넣었고 밋밋한 것 같아가지고 마늘 좀 넣어요. 다진 마늘. 냄새 좋다. 한 스푼 반 됐어. 야, 이 물이 금방 졸았구네. 아, 이거 꺼야겠다. 아, 이거 오뎅을 못 넣었는데? 조졌네, 이거? 아, 이거 오뎅을 넣어야 맛있는데. 아, 일단 떡볶이부터 먼저 먹고 생각하자. 자, 떡볶이 완성했습니다. 아, 올리 떡볶이인데 이 비주얼은 맛대가리 없어 보일 수도 있거든요. 근데 아직 먹어보진 않았는데 먹어보면 맛있을 것 같은데. 자, 한번 맛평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번 먹어볼까요? 맛있다. 먹어요, 이거. 아, 맛있다. 고추장, 마늘 같이 들어가니까 고소하네, 맛있네. 와, 맛있다. 아.
와, 날 진짜 덥네. 찬바람 분다 이제. 좋다. 옛날 분식집에서 먹던 그런 떡볶이 맛이 나요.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 맛돌이. 아까 끓일 때 오뎅을 넣었어야 되는데 잠깐 이거 그릇 같은 거 집에 안에 넣어놓는다고 들어갔다 나오니까 물이 다 쫄아들어가지고 오뎅을 못 넣었어요. 자, 떡볶이 6개 남았는데 라면 끓여가지고 저 오뎅 같이 넣어가지고 먹으면 맛있을 것 같습니다. 라면 한 개 갖고 올게요.
아, 많이 때려 넣었나? 아이고야. 잘 끓으니까. Yes. 아, 이제 끓기면 안 돼. 야, 이건 벌써 다 익었다. 한 입 해보자. 어, 밥 바로 메이플이야. 어. 멋지죠? 자, 면 다 익었다. 자, 맛돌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역시 라면은 오뎅이지.
와, 밖에서 먹는 이 맛이 진짜 맛있다. 아, 콜라 한 잔 딱 먹으면 탁 내려갈 것 같아요. 땀도 흘렸는데 이제 저 수도 가가지고 등목 한번 해야 되겠다. 어? 아, 이 타붙네. 거의. 아, 저 여러분, 자, 밥 다 이제 먹었고, 밥 먹으면서 이제 너무 더워가지고 땀을 너무 많이 흘렸거든요. 등목 시원하게 한번 하러 가시죠. Let's go!